안녕하세요. 탁구닥터 탁구 전문의 박경선 코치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서브를 넣을 때 상대방의 자세죠. 어, 상대방의 자, 탁구, 상대방의 리시브 자세가 어디에 있는지에 따라서 어디 좀 붙어 있는지 떨어져 있는지, 그래서 서브를 때 한 두세 개 정도만 알고 있고 상대방의 위치, 리시브의 위치에 따라서 좀 달리는데, 상대방의 어, 리시브가 뭐 화백을 주고 잘 붙어서 좋을 경우에, 좋을 경우에는 첫 번째로는 어, 길게 이렇게 길게 좀 넣으면은 상황이 상대방이 칠 때 이렇게 올려치는 수밖에, 전진성이 아니라 좀 올려치고 좀 밀리게 되는데, 이거를 한번 흔들어 놓으면은 좋은 게 상대방이 의식을 하겠죠. 첫 번째는 상대방 리시브가 좋고 있을 때 백, 화백 지키고 붙어 있을 때 이렇게 놓고, 두 번째는 같은 모습으로 넣었다가 마지막에만 짧게, 다시 서브 넣을 때 마지막 짧게. 이 짧게 주는 거는 특히 서브를 뭐 찍고 나서 이렇게 찍는 게 아니라 그냥 최대한 짧게만. 왜냐면은 이 상태 의식하게 뒤로 이렇게 밀려서 치다가 짧게 들어와서 치게끔. 아셨나요? 그러니까 리시브가 좋은 사람들이 화백을 지키고 붙어서 있는 친구들이 좀 그런 게 처음에 다 양쪽을 지키는데 한쪽이 비는 곳이 있다 치면은 두 번째는 또 의식하겠죠. 이쪽을. 그 다음에 짧게 주는 두 번째. 음, 세 번째는 이제 알겠죠? 짧게 뭐 세 번째 이제 두 번 쉬고 상대방이 서브 놓은 다음에 내가 다시 들 때 다시 왼쪽, 저 같은 경우는 한쪽 훅 서비스를 눌러가다가 다시 이쪽으로 뭐 찍든 밀든. 음, 이해하셨나요? 이렇게 서브 놓을 때도 내가 이제 넣을 줄 아는 내 구질이 뭐 서브 찍고 돌리고 그다음에 밀 짧게 놓는 이 두 가지만 할 줄 알으면은 상대 위치에 따라서만 보고 나서 미리 어떤 순서가 정해져 있겠죠. 만약에 한쪽 뭐 붙어서 이쪽에 있으면은 굳이 칠 때 일로 줄 필요는 없고, 상대방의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있을 때는 이렇게 두 개 정도만 알고 계시고, 뭐 세 번째도 되겠죠. 또 이렇게 훅 서브 놓는 척하다가 반대로도 넣을 수 있고요. 이때 주의할 거는 저는 어 상대가 다음 플레이를 어떻게 하는 거에 따라서 서브를 넣으라고 하는데, 제가 저는 거, 저 같은 경우는 볼을 이렇게 찍을 때는 저쪽에서는 뭐 하겠죠? 찍고 뭐 커트할 수도 있죠. 근데 반대로 상대방이 이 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볼을 밀어 넣는데 그냥 회전을 많이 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밀어 넣는데 화처럼 뭐 이런 식이죠. 이런 식으로 밀어 넣었으면은 저쪽에서는 이 모습이 보여서 어 굳이 커트가 안 되고 무조건, 그죠? 쇼트성을 넣겠죠. 저도 그걸 미리 대비해서 바로 구석으로 구석으로 몰아서 다음 준비를 또 흔듭니다. 음, 이것도 팁이 될 수 있겠죠. 그래서 저는 지금 설명드린 거는 상대 위치에 따라서 처음 위치가 틀리다. 그리고 처음에 잘 좋은 붙어 있고 잘 한쪽을 지키는 것 같으면 첫 번째는 미들 쪽, 두 번째는 상대방이 좀 떨어져서 여유 있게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이렇게 준비하신 분들은 칠 때 첫 번째가 이쪽이겠죠. 이해되셨나요? 상대방이 먼 쪽으로 떠, 좀 떨어져 있으면은 그만큼 좀 부담되니까 스텝이 아무리 좋아도 내가 좀 늦게 가겠죠. 나와서 먼 걸 지킨다는 조건이니까. 이해됐죠? 그럼 두 번째는 상대방이 이제 의식하겠죠. 좀 더 붙으려고 하면은 그때 모습을 한번 이쪽 짧게 첫, 번, 첫 번째 졌던 이쪽을 살며시 본 다음에 아셨죠? 미들 쪽 못 들어오게. 어, 이렇게 해서 상대방을 이렇게 흔든다는 조건으로 서브를 넣을 줄 알면은 상대방이 좀 까다롭다고, 어, 서브가 좀 까다롭다고 하는데, 이거를 이제 무시하고 제가 뭐 아는 대로 서브 좋고 뭐 돌렸어 넣었어요 이렇게 상대방이 지키고 있는데, 이렇게 양쪽을 지키고 있는데 이런 서브를 넣어버리면은 아무리 좋고 회전이 많고 빨라도 상대방이 지키는 곳이라서. 이해하셨나요? 그래서 칠 때 이렇게 서브를 넣을 때 아무리 좋은 서브여도 상대방이 지킨 자세를 안 보고 그냥 넣어버리면은 좀 밀릴 수 있다. 내가 아무리 좋은 서브도 좋은 서브라고 설명드리지 않고 저는 안 좋은 서브라고 설명드리는데, 그럼 서브가 빠르고 뭐 서브가 깊고 떠나서 상대방 위치를 안 보고 나서 넣는다는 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제가 막 서브라고 해서 처음에 이 년 전인가요 설명드렸는데, 이게 아까도 잠깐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훅을 놓다가 반대로만 넣어버리면 저쪽에서는 의식을 합니다. 아, 저 훅 서브 넣구나, 이렇게 휘는 걸 넣구나 해서 들어오는데 반대로 휘어버리면은 알아도 저 이 서브를 미리 할 줄 아는 사람들에도 의식을 할 때 좀 당황스럽고요. 또 반대로 이제 이렇게 반회전 이런 서브 누르려고 해서 마지막에만 칠 때만 훅으로 넣어버리면은 또 헷갈리겠죠. 음, 코스는 또 다양하겠죠. 좀 미들, 저는 미들 쪽으로 많이 흔들라고 해서 이제 미들 쪽으로 줬는데, 뭐 한쪽에 쏠려 있으면 주면 되는 거고요. 반대로 또 이제 이렇게 해서 속이죠. 이제 처음에 이렇게 했다가 이 서브를 놓고 돌려다가 훅을 넣었으니까 이제 이번에 훅을 눌려가다가 또 그냥 넣어버리면은 또 헷갈리겠죠. 그래서 상대방을 할 때 서브 넣을 때는 상대방 이렇게 서브가 좋은 뭐 이렇게 길게 주고 찍고 다 할 줄 아는 조건으로 내가 할 수 있으면은 이렇게 상대방하고 이렇게 머리 싸움을 해야 됩니다.
그냥 서브 놓고 치고 제일 조, 좋은 게 상대보다 잘 쳐서 내가 상대방보다 월등히 뛰어나서 서브 대충 놓고 나서 내가 다, 다 끝낼 수 있는 실력이 되면 좋겠지만, 만약에 실력이 비슷, 비슷하고 아니면 내가 상대방보다 실력이 좀 떨어져도 이렇게 계획을 세워야지 좀 서로 상대방이랑 머리 싸움을 해서 이겨야지 상대방을 좀 제압할 수도 있습니다. 실력이 좀 달려, 딸려도. 너무 차이 나면은 더 연습을 더 많이 하셔야겠지만 내가 실력이 좀 모든 면에 부족한데 이렇게 계획을 세운 사람이 더 승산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칠 때 오늘 설명드리는 거는 상대 위치에 따라서 상대방의 자세가 어디에 따라서, 특히 뭐 제일 저는 이렇게 세이크가 양쪽 핸들을 다 지킨다고 백핸드나 올라운드 플레이를 하는데, 뭐 패널도 있는 경우는 상대방이 한쪽으로 돌아서려는 성향이 많아서 일로만 주고 지키면은 상대방이 잘하는 게 플릭이라는 기술이니까 그거를 쳐서 한쪽으로 저쪽 구석으로 몰아놓으면은 어디 와도 저쪽으로 구석으로 몰아놓으면은 내가 상대방이 백이 많이 좀 부족해서 좀 자연, 자연스럽게 좀 어, 강하거나 자연스럽게 못 쳐서 쳐서 이게 칠 때 부담, 어, 좀 부담돼서 못 치는 경우 있고요. 그래서 백을 보완, 백이, 세, 페널도가 백을 보완하면은 더 유리하겠죠. 어, 이 정도 있고요. 음, 그래서 칠 때 만약에 또 오늘 같은 어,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. 만약에 화백이 너무 좋으신 분들은 뭐 큰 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 디펜스나 이렇게 연결성이 좋으신 분들은 굳이 한번 찍어 놓고 한번 한번 찍다 찍고 나서 웬만하면 다 돌려서, 음. 그리고 웬만한 건 다 이렇게 밀어 넣는다는 느낌. 뭐 회전을 아까 얘기했듯이 많이 주는 게 더 안 좋고 그냥 살짝만 밀어 넣어서 들어와서 치기 하면은 핫쇼트 플레이로 해도 승산은 있습니다. 어느 단계까지는. 그래서 칠 때 핫쇼트만 기본 연습을 잡아주는 이유가 요것만 좋아도 게임은 되니까, 내가 서비스 한번 놓고 한번 살짝 넘겨준다면 또 플레이 하면 되니까. 그래서 이렇게 연결성으로만 해도 뭐 어떤 부수에서는 제가 기준에서 한 구 대회 한 삼 부, 삼 부, 이 부까지 통할 수 있고, 그 다음부터는 좀 더 강한 뭐 회전성을 줘야겠죠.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어느, 어느 부수에서는 어떤 부수 이 부까지는 입상이 가능할 것 같은데, 전국대회 구매에서도 칠 수는 있겠지만 좀 더 회전이 많은 사람한테는 좀 밀릴 수밖에 없으니까 나중에는 회전을 많이 주시는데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오늘 설명드린 이 서브를 때는 그냥 넣는 게 아니라 상대에 따라서, 뭐 상대의 전형에 따라서, 뭐 상대방이 뭐 왼손잡이다. 왼손잡이일 경우에는 칠 때 서로 이쪽 오른쪽이, 제가 오른손, 오른손잡이니까 왼손잡이 넣었을 경우에 서로 이쪽 열려 있으니까 과감하게 처음부터 길게 주는, 뭐 빼려고 하는 것보다 과감하게 이렇게 빼려고 하는 것보다 빼려고 하는 것보다 길게 주고 나서 한번 지키면은, 이렇게 한번 지키면은 서로 이쪽을 더 지켜야겠죠. 어, 그렇게 해야지 이제 상대방이 절로 쏠렸을 때 내가 다시 한번 눌러서 내가 또 흔들 수 있죠. 그래서 두 개를 많이 상쪽, 이렇게 바, 끝에서 끝을 지키게 해서 나중에는 중간을 줘도 꼬일 수밖에 없게 만들어서 또 내가 좀 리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서브에 서브를 넣을 때 상대방의 위치에 따라서, 상대방의 전형에 따라서, 상대방의 왼손잡이든 오른손잡이든 따라서 누는 방법이 따로 있는데, 그거는 처음에 하면서 이제 저는 기준적으로 이렇게 서비스를 알려드리지만 이거는 다시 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생각을 하셔야지 좀 서브를 좀 잘한다, 좀 서브를 리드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, 이게 안 되고 그냥 무조건 서비스만 길게 주고 회전 많다고 좋은 서브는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점 어, 지금까지 탁구닥터 탁구 전문의 박경선 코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